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다시 오랜만에 해보려고 녹화를 틀었습니다. 현재 시간 2025년 9시 23분입니다. 9시 23분이고요. 이게 참 말은 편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내가 제 채널이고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말, 그냥 생각나는 말들을 좀 주관적인 생각을 좀 말해보려고 합니다. 말해보려고 해. 그래서 이제 내 동영상 목록을 보면 알겠지만 5년 전에도 영상을 하나 올렸고 3년 전에도 영상을 하나 올렸지. 그런데 이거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왜 하려고 하냐, 그러니까 내가 왜 하려고 하냐. 솔직히 내가 유튜브 방송을 안 해도 월 수입이 뭐 300만원 이상, 뭐 400만원, 500만원 번다라고 하면은 안 할 것 같아. 그래서 일단 제일 큰 거는 돈이지 뭐, 돈. 그래서 우리가 다 방송을 막 생각을 하는 거잖아. 한국 사회, 뭐 한국 아니더라도 뭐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돈은 필요하니까. 근데 이게 우리가 하루의 시간은 한정적으로 되어 있고 어떻게 해서든 수익 창출을 하려고 우리가 뭐 투잡, 쓰리잡, 뭐 자기 본업 있고 요즘에는 다 알바도 하는 시대이니까. 그러니까 나도 유튜브를 통해서 어렵겠지만, 유튜브 통해서 수익 창출한다는 게 어렵겠지만 그래도 한 달에 한 3만원? 5만원이라도 고정 수입이 생기면은 우리 가계 지출에 도움이 되고, 이게 돈이라는 게 웃긴 게 뜬금없이 나갈 일은 굉장히 많아요. 몇십 가지 되지, 뜬금없이 나가는 경우가. 또 뭐 경조사 같은 것도 그렇고 이게 예상 밖의 지출이 많잖아.
예상 밖의 지출이 많고. 그런데 우리가 뭐 은행 어플 요즘 다 써서 알겠지만은 입금이 되는 경우는 뭐 월급 제외하고는 진짜 한 달 기준으로 어떤 달은 월급 아니면은 뭐 입금됐다는 게 아예 없잖아. 그러네. 그럼 딱 월급 딱 그거 하나 보고 월급 입금됐다는 문자만 딱 하나 들어오고, 근데 돈 나갈 일은 여러 가지고, 지출 방식도 여러 가지고, 신용카드, 현금, 뭐 계좌이체, 요즘 뭐 카카오페이도 많이 하니까. 그래서 그런 목적 때문에 이 내가 방송을 하려고 해. 그런데도 뭐 몇 년 동안 주저주저 했던 거는 뭐 우리의 공통의 고민이지만, 뭔가 이렇게 누군가 앞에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자기의 생각을 말한다라는 게 굉장히 뭐 조심스럽다고나 할까? 왜냐면은 내 생각에는 내 주관적인 생각을 말을 하는 곳인데도 그거에 대해서 안 좋게 보거나 좀 약간 불편해질까봐 그런 게 서로 있잖아. 이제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좀 드는 생각이고, 나 또한 그래서 주저주저를 되게 오래 했던 것 같아. 유튜브는 해야 되고, 다른 요즘 뭐 파이프라인이라고 하지. 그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되고. 그래서 내가 올해 이제 90년생이고 최근에 생일이 지났으니까 이제 한국 나이로 35일 거야. 왜 35. 아, 그래도 엉망진창이지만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자. 꾸준히든 뭐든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내 채널에서 내가 내 생각을 말하는 거고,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이 올지도 궁금한 것도 사실이고, 그래서 좀 주저했다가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현재 구독자 수는 이제 친구분들, 지인분들 해가지고 한 12명이야. 한 12명도 아니, 12명인데 내가 알기로는 어디 동남아 한 필리핀 분인가 태국 분인가 한 5년 전에 구독해 주시고, 한 세 분은 이제 계정이 사라진 건지 뭔지 뭐 잘 몰랐고, 이제 잘 확인이 안 되고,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도 잘 돼 있으니까 이렇게 내 모습을 녹화해서 올릴 수 있는 게 너무 이제 간편하고 간단하고 뭐 예전처럼 정말 웹, 뭐 캠? 그런 걸 준비할 필요도 없이 그냥 내가 말할 수 있는 공간이랑 핸드폰만 있으면은 제약은 없으니까 그래서 해보려고도 해. 근데 이게 티는 안 나겠지만 여러분들도 뭐 지금 방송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아니면 준비 뭐 생각이 있는 분들도 있을 테고, 그런데 한번 해보면은 뭐라고 되게 떨리네 이게. 와, 이거 생방송으로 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심장들이 방송을 하는 것 같아. 나는 이렇게 그냥 녹화해서 하는 건데도 심박수는 70인데 난 왜 이렇게 막 떠는 것 같지? 아, 그래서 내가 방송인들이 부러웠던 이유가, 아니, 당연히 뭐 계속 돈 얘기해서 돈 돈 거려서 좀 그렇지만 뭐 돈도 있지만 수입도 있지만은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. 이제 나이가 뭐 많이 먹은 건 아니고, 그러니까 대한민국 연령층 구조에서는 많이 먹은 건 아니지. 35이면은 아직 뭐 젊은 편인데, 우리가 지금까지 만나온 사람도 있고 만날 사람도 있고 한데, 이게 방송인들이 부러운 게 만났던 사람들이 안부가 막 궁금할 때 있잖아. 그 사람 어떻게 사는지도 궁금하고 잘 지내는지도 궁금하고 한데 이렇게 좀 연락 안 한 지 좀 너무 오래되기도 하고 연락처를 모르기도 하고 해서 다 연락을 미루는 거지. 할 수 있으면 하는데, 자 보고 싶으면 보는데. 그래서 나는 방송인들이 부러운 게 그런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유명하신 분 누가 있어? 뭐 유재석 그분이 유명하지. 우리 유재석 님이 우리가 만약에 아는 형, 내가 아는 형이라고 치면은 내가 유재석 그 형님이 뭐 하고 사는지 연락을 따로 안 드려도 계속 미디어에 나오시잖아. 유퀴즈에도 나오시고 런닝맨에 나오시니까 내 정말 아는 좋아하는 형님이면은 아, 잘 지내시는구나 해서 그냥 따로 안부를 물을 필요도 없이 그냥 어떻게 지내는지 보니까 나는 방송인들이 그게 제일 부럽더라고. 이렇게 한번 만났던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를 이제 볼 수 있으니까. 뭐 라디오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.
그래서 방송하는 사람 되게 많이 부러웠어. 그래서 이 영상으로 나랑 뭐 양방향 소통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내가 만났던 사람들 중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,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그분들한테는 뭐, 근데 방송을 꾸준하게 한다고 하면은 방송 때문에 다시 연락하게 될 인연이 많이 생기겠지. 뭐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. 그래서 그런 부분도 기대가 많이 돼. 이제 그래서 각오지 각오. 요즘 뭐 미래 자신한테 뭐 편지도 써라 뭐 그런 내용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솔직히 부족하지. 내가 만약에 제3자의 시선으로 봤을 때 내가 올리는 이 유튜브 시작이 된 이유에 대해서 이 컨텐츠를 볼까? 아, 잘 안 보겠지. 엉망진창인 거 알지. 방송 내 지금 실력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. 아, 근데 그런데 어떻게 미룰 만큼 많이 미뤘잖아. 몇 년을 미뤄. 근데 좀 많이 부족해도 엉망진창이어도 뭐 뒷걸음질이어도 그냥 어떻게든 움직여 보려고 해. 그러니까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고 한번 이제 또 좀 터났으니까 다시 한번 제 생각을 생각나는 컨텐츠가, 그러니까 뭐 말로 하는 컨텐츠가 주로 될 것 같긴 해. 그래서 몇 가지 구상 중인 게 그냥 어떤 거에 대한 내 주관적인 생각을 말하고 싶어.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. 그럼 이만.